네, 이번 수능 33번 문제를 해설하겠습니다. 네, The entrance to a honeybee colony, honeybee 군집으로 들어가는 것, 입장은 often referred to as the dancefloor. 거기가 그 입구가 보통 dance floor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다고 합니다. Be referred to as 뭐뭐라고 불리우는. 자, 근데 be동사 필요 없죠? 여긴 분사구이니까요. 보통 dance floor라고 불리우는 honeybee 군집의 entrance는, 즉 입구는 is a marketplace, 시장 공간이다. For information about the state of the colony and the environment outside the hive. 여기가 두 개가 열거가 되어 있지만 조금 다른 거네요. 네. 군집 안의 상태를 전달하고 그거 그리고 hive 밖, 이 colony나 hive는 같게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벌집 얘기하는 거예요. 벌집 군집 바깥의 환경이 어떠한지를 서로 주고받는 그런 정보를 주고받는 marketplace다. 우리 marketplace는 뭔가 물건과 돈을 서로 주고받잖아요. 그것처럼 여기서는 서로 정보를 주고받는 공간이다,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보의 공간이 뭐냐면 colony 안의 상태와 colony 밖의 상태를 서로 전달하고 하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dance floor라는 건 뭐 별명인지 붙여놓긴 했네요. 네, 여기 정보의 marketplace라는 여기에 체크를 하시면 잘 읽으신 겁니다. Studying interactions on the dancefloor. 아, 이런 이 dance floor, 즉 그 hive 입구에 대한 dance floor라는 건 별명이에요. 여기 at the entrance to a honeybee colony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honeybee 벌집으로 들어갈 꿀벌 집으로 들어가는 어떤 입구에 대한 거기에서의 상호작용에 대한 연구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With a number of illustrative example, 아주 막 그림처럼 묘사되는 예들을 많이 우리한테 제공해 줍니다. Of 어떤 걸 제공해 주냐면, 어떤 예를 제공해 주냐면 how individuals, 어떤 개인들, 개체들이죠. 여기서 벌들을 얘기하니까 changing their own behaviors in response to local information. 네, 지역 정보에 반응하여 자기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개체들이 어떻게 땡땡땡땡땡땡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동사가 나와야겠죠. 아무래도 동사 이렇게 흘러갈 것 같은데요. 확인해 보면 뭐 allow, search, decrease, divide, train 이렇게 동사로 나오는구나. 이렇게 한번 쓱 확인해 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런 다음 for example, 예를 들어, 자, 요 예를 듣는 데에서 답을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뭐 위에는 요 빈칸이 나와 있는 부분 위쪽으로는 아직 그거에 대한 답은 없습니다. local 정보를 받아가지고 여기 local 정보를 받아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그게 파악이 돼야지만 답을 맞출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뒷부분을 먼저 잘 읽어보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 upon returning to their hive, 자기의 hive로 돌아오자마자, upon 뭐뭐 하자마자 Honeybees, 꿀벌들 하고 이거 좀 설명을 해주네요. 관계대명사로. That have collected water. 자, 물을 수집해온 honeybee들은 search out, 탐색합니다. Search out a receiver bee. 그걸 받을 꿀벌들을 물색을 합니다. 그래서 to unload their water to within the hive. Hive 안에다가 그렇죠. 여기 설명을 해주고 있죠. To unload their water to 여기까지가 이제 한 덩어리입니다. 할 honeybee within their hives. 자기네 군집 안에서 그 물을 받아갈 receiver bee를 물색을 해봅니다. If this search time, 이제 hive 안에서의 이 search time이 is short, 짧으면 then the returning bee, 그 돌아온 bee는 more likely to perform a waggle dance. Waggle dance를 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To recruit others to the water source. 다른 애들을 끌어다가 고용해가지고 recruit 해가지고 to the water source로 내가 아까 구해온 그 물 있죠? 물 공간으로 데리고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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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물 찾는 사람 많아. 우리 지금 군집에 물 많이 필요해. 이런다는 얘기 같은데요, 지금 이게. 아까 여기를 dancefloor, 요 entrance를 dance floor라고 부른 이유가 이건가 봐요. 거기서 춤을 추기 때문에. 자, conversely, 근데 반대로, 여기도 잘 봐야겠죠? 반대로, if this search time, 아, 이 search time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기죠. receiver bee를 찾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이 search time is long, 길면, 그러면 then bee is more likely to give up, 아, give up collecting water. 물을 수집하기를 이제 포기해버린다. 아, 그러면 여기 단순하게 말하면 뭐 춤춘다는 얘기가 있긴 한데, Receiver bee를 쉽게 구하면, 즉 search time이 short 하다는 건 쉽게 구하면 더 많이 데리고 가서 물 많이 구해 오려고 하고 search time이 오래 걸린다면 물 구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뜻이기 때문에 물 안 구해 오고 이런다는 얘기네요. 굉장히 합리적이죠. 그죠? Since receiver bees will only accept water if they require it. Receiver bee들은 그거를 원할 때만 물을 받아들일 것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위해서든 뭐 다른 애를 위해서든 뭐 알을 거기다 갖다 주기 위해서든 뭐 그렇게 거기 때문에 this unloading time, 이런 unloading 시간은 is correlated with, 관계가 있습니다. The colony's overall need of water. 우리 군집의 물에 대한 전체적인 수요와 관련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이 문장은 여러분 문과 학생이면 경제 좀 배우셨으면 뭐 안 읽으셔도 아, 여기서 이미 여기 앞에서 이미 아, 이게 그러니까 그렇구나라고 다 파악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아, 이과 학생이라도 뭐 이 정도 수요와 공급의 원리는 뭐 다 아실 거니까 아마 파악을 먼저 하신 학생들도 있으실 거고요. 그러면 또 되게 유리하죠. 되게 안 봐도 됩니다. 이 문장은 그렇게.
이 문장이 뭐 딱 쉽게 쓰여지진 않았는데 좀 배경 지식이 있으시면 촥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없으셔도 뭐 읽으면 뭐, 아, 그래서 그렇다고 하고서 이제 알아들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앞에 것과 연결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바로 요 receiver bill을 빨리 구할 수 있다는 것. Receiver bill을 빨리 구한다는 거는 receiver bill가 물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거고 receiver bill을 늦게 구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은 receiver bill, 그러니까 물에 대한 수요, overall need of water가 별로라는 얘기죠. 낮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 그러니까 물을 더 많이 구할, 막 되게 열심히 더 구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네, 수요 공급의 원리가 여기서 적용되는 겁니다. 그 물에 대한 수요. 자, thus 그러므로 the individual water foragers response 개체 개개의 물 수집 개체 forager foraging한 그것의 반응 to unloading time, unloading time에 대한 그 load는 짐을 싣는 거고요. Unload는 짐을 이렇게 빼는 겁니다. 짐을 실었던 짐을 이렇게 빼는 거예요. 여러분 뭐 게임 같은 거 많이 해보셨을 텐데 reloaded, reload, reload, 권총 reload 하는 그런 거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re, re, load, 총알을 싣는 거죠. 총에다 총알을 싣는 게 reload, 재장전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딩 중 할 때, 로딩 할 때 그거는 뭐냐? 정보를 컴퓨터의 프로세서에 CPU인가요? 뭐 전 잘 모릅니다만 그쪽에 이렇게 싣는 과정을 로딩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unloading은 그 반대 개념입니다. 거기다 실어둔 어떤 정보라든가 실어둔 어떤 것을 빼는 건데요. 지금은 물이죠. 실어뒀던 내가 가지고 왔던 물을 빼는 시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unloading time에 대한 이러한 water forager의 반응은 regulate water collection, 물 수집을 규제한다. In response to the colony's need. Colony의 물 수요에 반응해서 말이다. 네, 여기서 마지막 문장이 굉장히 일반화시켜서 딱 말을 잘 전달해 줬네요. 요것만 잘 읽으셔도 될 것 같은 거네요. 여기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다시 돌아가서 individuals change their own behavior in response to local information. 아, 요 local information이 곧 여기에 요 need죠. 그러니까 물에 대한 need, 우리 군집체의 물에 대한 need, 수요에 대응해서 행동을 바꾸는 그런 개체들은 뭘 하냐? Allow the colonies to regulate its search for water. 1번이 너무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1번을 체크해 놓고 네, 1번인 것 같습니다. Allow the colony, 그 군집으로 하여금 그것의 노동력을 규제하도록 한다. 아, 노동력, 아, 요 말이 조금 뭔 말인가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맞네요. 여기에 보면 일하러 가지 않는다고 여기 있었죠. 아, likely to give up collecting water라는 표현이 있었죠. 일을 더 이상 하지 않죠. 네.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만약에 그 unloading time이 짧으면 그러면 다른 bee들을 other bees를 recruit까지 해가지고 야 고용 가지고 끌어들여갖고 water source를 같이 간다고 했으니까 노동력이 그땐 또 증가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workforce를 regulate 한다는 말이 너무 많네요. 네, 1번이 정답입니다. 네, 이렇게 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